그 이제 이게 이게 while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제 대조로 간다는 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죠. 음, while 대조로 갑니다. 자, transportation is infrastructure. infra라는 단어 자체가 이 밑이라는 뜻이에요. infra. infra. 이거 나중에 이것도 외워두세요. 빨주노초 파남보 있죠? 빨주노초 파남보. 어. 로이지 비브 이렇게 하죠. 로이지 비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거를 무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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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로이지 비브 말고 여기에 있는 색깔을 뭐라 그래요? 어, 여기 여기가 적외선이죠. 적외선은 영어로 뭐예요? 여기는 뭐예요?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제일, 우리가 이게 제일 유명하니까 유브이. 뭐라고 불러요 이거를? 울트라라고 해요. 이건 위라고 그래요. 위. 위. 울트라라고 씁니다. Ultra. Ultraviolet. Violet보다 위에 있다. 보라색보다. 그럼 여기는 적, 잠깐만. 이게 자외선이죠? 유브이. 적외선은 뜻이 뭐예요? 위에예요, 아래예요? 아래로 봐요, 아래. 그러면 적외선을 영어로 하면 뭐예요? 적외선. 밑이니까, 밑. 내가 이걸 왜 했겠어요? 이것 때문에 하지 않았겠어요? 적외선이 무슨 red예요? Infrared예요. Red의 밑에 있다. 뭐 이거는 내가 약자 안 적어도 알겠죠? 빨주노초 파남 보니까. 그러니까 구조인데 밑에 있는 구조니까 기반 시설이라고 해석해요. 교통의 기반 시설인 거죠. 뭐 버스 노선, 뭐, 뭐, 뭐 서브웨이. 여기서의 shape는 결정하다입니다. 모양을 여기는 결정한다는 소리입니다. 누구를 결정한다? where를 결정한다. 쉽게 말하면 얘가 지금 명사절이 돼버렸어요. 명사절. 그럼 명사절 where는 두 가지죠. 의문문이 있고 관계부사가 명사절로 쓰이는 경우는 어떤 경우? 선행사가 뭐한 경우? 선행사가 생략된 경우죠. 선행사를 포함해도 명사, 선행사를 생략해도 명사절이죠. 선행사를 포함한 명사절이 what이죠. 선행사를 생략해버리면, 그럼 여기는 이 둘 중에 누굽니까? 이 where는 의문문을 결정한다면 웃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뭐가 빠진 거예요? 이 place가, 이 선행사가 생략된 얘를 말하죠, 지금. 의문문이 아니고, 그죠? 장소를 결정해 버립니다. 장소를 결정합니다. 우리가 travel, 여행한다를 완전한 문장으로 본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여행하는 그 장소를 결정합니다. 기반시설이. 쉽게 말하면 교통편이 있냐 없냐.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냐 없냐. 비행기를 타고 배 타고 들어갈 수 있냐 없냐가 우리가 여행하는 장소를 결정합니다. 그러는 반면에 하면 but이나 다름없죠. 그런 반면에 초창기에는, 아, 이게 시간적 대조입니다. 시간 대조. 시간 대조를 어떻게 한다? 이런 걸 보면 알 수 있죠. 오늘날 이렇지만 예전에는 이랬습니다. 시간적 대조. 옛날에는 early eras, 그죠? 시대. 옛날 시대에는, 옛날 시대에는 it determined, 그죠? 여기서 it는 이 기반 시설이죠. 이 기반 시설은 뭘 결정했다? 바로 이거인지 아닌지. 이건 조심하세요. 뒤에가 의문문입니다. 주어, 동사, 명사의 자리에 that을 써버리면 명사절 that은 뒤에가 평서문이에요. 이것은 이것, 이 다예요. whether는 또는 if를 쓰기도 하죠. 명사절 자리에 if는 의문문입니다. 그 의문문도 우리가 보통 yes, no 의문문이라고 그러죠. 이냐 아니냐. 의문문은 이냐 아니냐가 아니죠. 이건 육하원칙을 물어본 거고 언제 어디서. 여섯 개의 더블유에이치와 한, 한 개의 H로 돼 있죠.
육하원칙이지만 여기 의문문은 이냐 아니냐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 I did homework. 여기다가 I did homework. 근데 앞에가 하나는 that이고 하나는 whether야. 그럼 내 해석이 완전히 완전히 다르죠. 나는 숙제를 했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거고 내가 숙제를 했을까요? <laughs> 이건 완전히 다르죠. 근데 어순이 똑같을 수밖에 없죠. 간접 의문문이니까. 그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긴 지금 질문이에요. 사람들이 할 수 있을까 없을까라는 질문이에요. 질문에서의 at all은 해석이 다릅니다. 우리가 배운 부정문에서 I don't, I don't mind at all. 전혀라는 뜻이 있는 것은 부정문이고 전혀, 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문문에서의 at all은 의문문에서의 at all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전혀 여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또 이러지 마. 여기서는 도대체 뭐뭐 하기는 여행이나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결정했습니다. 이 얘기예요. 도대체 이거나 가능할까? 그러니까 예문을 잠깐만 하나만 들어주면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Do you believe it at all? 이렇게 하면 뭐 전혀 믿냐? 이러지 말고 또 어, 너 이거 믿기는 하냐? 약간 이렇게 가야 됩니다. 뭐 하기는 하니? 여행이나 할 수 있겠니? 라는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예전, 예전에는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은 어디를 갈지를 장소를 결정하는 반면에 옛날에는 할 수 있냐 없냐를 결정했습니다. 뭐 예전엔 그랬겠죠. 어디를 갈까 고민하는 것은 오늘날이고 옛날에는 여행을 할 수 있냐 없냐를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하는 게 development and improvement of transportation. 교통의 아이고 교통의 발달 그 다음에 향상. 이것은 하고 was 썼다, 얘들아. 즉 얘는 뭐냐면 이 어, 개발과 발전을 하나의 덩어리로 본 겁니다. 개발 그리고 발달 이렇게 간 게 아니라 개발과 발전을 하나로 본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was를 썼죠, 이렇게. 이건 정해져 있는 문법이 아닙니다. 글 쓴 사람의 의도에 따라 달라요. 이것은 one of the most 이거, 이건 이건 어, 정해져 있는 틀이죠. One of the 최상급. One of the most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뭐함에 있어. 뭐뭐함에 있어. 뭐함에 있어? Allow 목적어가 목적 보어함에 있어.
여기도 잘 보세요. 자동사입니다. 이거. 발달되다 하지마 또. 발전하다예요, 지가. 현대의 관광산업이 발전되도록 가능케 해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교통이다. 그러면 이 글의 핵심은 교통과 누구의 관계다? 관광산업이죠. 그랬을 때 우리는 뭘 조심해라? 여기다 무관한 문장이니까 교통과 관광산업은 주, 이 관련이 있습니다. 교통이 관광산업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관광산업은 돈이 되죠. 막 이런 식의 물리 있잖아요. 말꼬리 붙잡는 거. 그랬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이렇게 가는 거 있죠. 말꼬리 잡고 딴 길로 가는 거. 말장난 조심하세요. 그래서 무관한 문장 나오는 거예요. 즉 무관한 문장은 뭘 물어보는 거다? 니네들이 이 주제, 이 주제문에 주제문을 정확하게 파악하느냐를 물어본 거예요. 여기 갖고 딱, 어, 옆길로 새는 것을 딱 잡아낼 줄 알아야 된다. 옆길로 새는 거. 다람쥐를 잡아라. 쉽게 말하면 다람쥐. 그랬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예전에 그 개그 있었는데, 다람쥐 개그. 네, 자, 없었던 걸로 할게요. <laughs> 자, 발전할 수 있게끔 아주 대량, on a large scale, 그죠? 큰 규모. 그리고 become a regular part. 이제는 아주 일상생활이 됐습니다. Of the lives of billions of people around the world. 세계, 세계 곳곳에 수십, 십억 인구들의 삶의 일부분이 돼버린 거죠. 여행이라는 게. 그 다음, 또 다른 하고 이렇게 추가를 줬죠. 또 다른, 그러면 여기 또 다른 거니까, another니까 이 글의 요지에 벗어나면 안 됩니다. 똑같은 요지여야 돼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산업화입니다. 산업. 산업. 뭘 이끌어낸? Lead to more efficient transportation of factory products. 어, 벌써 이게 다람쥐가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교통이라는 걸 가지고 뭘로 넘어가 버렸어요? 지금 생산품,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매개체로 교통을 잡고 있죠, 지금. 요지가 벗어났죠. 관광산업과 교통이 아니라 교통의 발전과 소비, 말을 바꿔놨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내 눈에 딱 들어와야 되죠. 이것을 consumer에게, 그죠? 소비자라는 <laughs> 쪽으로 바꿔놨죠. 이게, 이게 무관한 문장이다, 이거죠. 원문제는 이거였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무관한 문장 삼 번이, 아, 이 번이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정확히 모르겠으면 이 삼 번하고 이 삼 번하고 이 일 번의 연관성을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이 두 개가 연관이 있는지를 보면 되죠. 그러면 어, 교통의 발달과 technological, 그죠? 기술, 기술의 advance, 발전이죠. 기술의 발전. 기술의 발전은 provide the basis for explosive, 아주 폭발적인 확장이죠. 바로 local, regional, global transportation networks. 이렇게 기술 발전이 뭡니까? 교통 발전을 폭발적으로 이끌어냈다. 그리고 결국에는 뭣도 만들었다? 그리고 made traveler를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만들었다. 그럼 여기 삼 번이 여기 위에 있었던 아까 위에 그, 그 뭡니까? 일 번에 있었던 기술 있죠. 기술. 기술. 기술과 요 두 개가 연결된 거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이것은 not only a create the new, 이 결과 누구가 만들어졌냐? tourist generating이에요. 쉽게 말하면 관광객을 더 만들어내는, 그 다음에 tourist가 receiving, 그 tourist를 받아내는 지역. 이게 두 가지죠. 관광객을 만들어내는 지역을 만들었고 관광객을 받아줄 수 있는 그 지역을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prompt. prompt는 뜻이 두 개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prompt. 이 프로가 앞이니까 튀어, 어, 유발하다예요. 유발하다. 유발하다의 뜻이 있고 앞으로 진격하다라고 엘와이로 바뀌면 어, 이때는 신속한이라는 뜻으로 바뀝니다. 음. 뜻이 두 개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세요. 여기서는 이 뜻으로 쓰였죠. 어, 관광객을 만들어내고 관광객을 받아주는 지역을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뭣도 어, 유발시켰다? 수많은 변화죠. 이건 형용사예요. A host of. 수많은 변화, 뭐에 있어서의 infrastructure. 자, 지금까지는 교통 infrastructure였어요. 교통의 기반 시설이 결국에는 tourism의 기반 시설에도 영향을 주었다.
Tourism의 infrastructure 자체에도 영향을 줬다. 예를 들면 그게 뭐다? Accommodation. Accommodation 알아두세요. Accommo, M이 이렇게 두 개, C 두 개, M 두 개 있죠? Accommodate. 제공하다, 수용하다. 제공하니까 수용을 하겠죠. 어, 그래서 잘, 잠자리 또는 방, 공간을 제공하다, 공간을. 그래서 accommodation, 명사로 바뀌면 우리가 그거를 어, 숙박시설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드릴 영영뜻에도 있는 단어예요. accommodation. 다음 주쯤에 나갈 겁니다. 영영뜻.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영어의 한글 뜻을 외운 다음에 영영 뜻을 한번 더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 시험에 나올 거니까. 일 학기 때 중간고사 때는 일 점이었다가 기말고사 때는 오 점으로 바뀌었죠.
어, 쌤, 근데 그 영영 뜻이 그 쌤이 사용하는 게 다음에서 쓰는 거예요?
음. 다음 거. 어. 처음에 내가 여러분 거 네이버에다 썼는데 네이버 영영사전이 다음보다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가, 다음하고 네이버를 같이 써요. 어, 봐서 저기, 그러니까 다음 게 어디 거를 따온 거냐면 그 옥스퍼드 사전을 따온 거예요. 그래서 다음 게 조금 더 낫더라고요. 출처가. 그래서 옥스퍼드 게 조금 더 사전의 영영 뜻이 좋아서 그걸 씁니다. 학교에서는 뭘 쓴대요?
다음.
다음 쓰신다 그러죠? 음. 그러니까 다음 게 좀 더 좋더라고요. 영영 뜻이. 다음이 네이버를 쫓아가려고 투자를 좀 한 것 같아요. 네이버는 굳이 <laughs> 영영사전에다가 투자를 안 해도 돈 버는 수익원이 많으니까 <laughs> 영영사전을 안 바꿔요. 영영뜻이 별로 안 좋은데. <laughs> 근데 다음은 어, 그 어학, 어학 사전 쪽에다가 투자를 좀 하셨더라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생긴 것이 뭐다? 바로 availability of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and service입니다. 여기서도 단수 취급했죠. 그 다음에 요건 좀 알아두세요. 여기서 서비스라는 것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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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ccommodation 말합니다. 이렇게. 이제는 교통의 기반 시설과 그 관광산업의 서비스 자체도, 이 서비스라는 것은 무형, 유형이 다 있으니까 이 기반 시설은 눈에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이런 것이 이거라고 여겨집니다. 자, consider A, B 이렇게 나와요. 쉽게 말하면 목적어, 목적보어가 이렇게 바로 이어지는 오형식. 이 오형식 동사를 이렇게 수동태로 바꾸면, 그죠? 이 목적어가 주어가 되죠. A is considered 하고 수동태인데 B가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수동태 다음에 뒤에 뭔가 단어가 이렇게 붙어서 나올 때도 있다. 그게 명사일 수도 있습니다. 보어 중에 명사 보어 있잖아요. I am a student. 그죠? 그죠? 그래서 명사 보어가 있을 때 조심하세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이렇게 배운 친구들이 있어요. 잘못 배워가지고 간단한 방법만 또 배운 거야. 야, 이렇게 하면 간단해. 또 간단한 방법만 딱 잡은 거야. 야, 뒤에 동사 뒤에 목적어, 명사가 눈에 보이면 어, 얘는 아이엔지야. 이렇게 외운 친구들은 얘는 삼형식일 때만 해당하는 거예요. 목적어가 하나일 때. 이디인데 목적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누구야? 사형식, 오형식은 그게 가능해요. 원래 목적어가 두 개라서, 명사가 두 개라서. 근데 또 간단한 방법만 외운 친구들은 어, 조금 깊이 있게 할 필요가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어, 이런 서비스들이 뭐라고 여겨집니까? 바로 전제 조건, 기본의 precondition, 전제 조건이다. Precondition 꼭 외워야겠죠. 이제는, 이제는 관광산업이라는 것이 교통이 안 되어 있거나 기반 서비스 시설이 안 되어 있는 것은 생각할 수 없다. 이미 우리가 어느 목적지를 정할 때, 야, 호텔이 A가 좋아, B가 좋아, C가 좋아. 우리가 이미 선택권이 많죠. 예전에는 그곳을 갈 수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전제 조건, 아주 기반 기초적인 전제 조건이 돼버렸다. 가 이 글의 끝입니다. 그래서 이 글은 핵심은 관광산업과 교통기반시설, 그리고 관광기반시설까지를 마지막 결과로 결론을 지고 있죠. 자, 그러면 어... 변형 문제 두 문제네요. 빨리 풀어보세요. 주제, 주제하고 빈칸. 방금 해석한 거니까 내용을 다 머릿속에 있죠? 굳이 안 읽어봐도 되죠?
일 번의 정답은 몇 번?
이 번?
이 번이죠? 이 번의 정답은 precondition이죠?
이 번.
예.
Companion이 뭐예요?
네?
Companion. 이 번의 선택지 일 번.
동반자?
동반자죠? 사 번의 incident는 뭐예요?
선?
사건. Accident가 아, incident 사건.
우연?
사건, 우연, 일. 그죠? 사건.
그 incident 아니야?
우연. 예. Accident도 있고요. Incident도 있어요. 어, 사건.
이어지는 두 개 동시에 했었어, 맞아.
어?
아니요, 두 개 동시에 했어.
자, 근데 시험 문제에 이게 나오면 어렵습니다. Incidental이 뜻이 뭘까요?
우연히 이어지는 뒷담화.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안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안 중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부차적인.
그쵸. 부수적인이에요. 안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margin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Margin?
남는 거.
<laughs> 아, 맞아요. 근데 그 margin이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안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안 중요하다.
어, 끝자락이라는 소리예요.
Marginalization.
Margin이 끝자락.
Marginalization.
그러니까 margin은 중심의 반대말이에요.
소외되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marginal 하면 어, 부수적. 아까 우리 안 중요한 단어 불러보세요. 두 개, 두 개만 불러봐, 두 개.
Trivial, trivial이랑 그
F랑 T.
tri trivia.
Trivial한.
그리고 to 뭐였지?
정신 바짝 차리고 집에 가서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집에 가서 공부하는데 시간이 한계가 있잖아.
F U 그거 있잖아.
T I T I O
또 F로 시작하는 거.
F U
The, the, the 하지 말고 이 새끼야.
L I
A
<laughs> Photo, photo,
진짜 알아서 근데
그렇죠.
photo.
어, 맞네. 어.
T I L은 우리가 T, O 발음합니다. T, O. 어, photo. Tile 안 하고 to.
내 뭔지 알아요.
자, 그러면 예, 일 번 넘어가 볼게요.
언제 끝나요?
어, 뭐라고?
언제 끝나요?
아, 시간이 우리가 또 한정이 돼 있죠. 저는 이렇게 여러분하고 공부하다 보면 시간이 가는 줄, 너네도 그러니?
아니요. 네 시간.
아니요가 누구야, 이 새끼야.
근데 세 시간이 진짜 빠르게 가긴 했다.
<laughs>